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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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!
Oh my God.
야! 유튜브로 배웠는데. 더 많은 쪽을. Oh my God! 문을 여시오. 문을 여시오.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?
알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?
290.
<laughs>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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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항공모함인데요?
260 주세요.
360이요?
조금 크게 신으라고 하시는 거죠?
5mm 정도 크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60 신어야 돼요.
아, 그래요?
제가 55니까.
아니요. 축구가 65였잖아요.
<laughs> 아니요, 60 맞아요.
아, 발가락 아파서 또 이거 치다가 못 될 것 같은데요.
아닙니다.
저도 60.
아, 같아요, 사이즈가?
아, 제가 발 더 작을걸요?
아, 좀 신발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이동하시고.
출발. 공 고릅시다.
기억이 안 나요, 근데.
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.
잘 쳐? 제가 오늘을 위해서 손톱을 깎았어요.
뭐야, 그렇게 준비하는 게 어딨어요. 우리 지금 불시에 누가 다 그거 하는 거잖아요.
무슨? 아니에요, 지금 손톱을 깎아요. 7, 9.
9 여기 있다. 10이 무거워가지고.
이거 해봐요.
셀프로 찍고 있어요. 앤디가 바빠요.
오랜만에 또. 커요. 여러분, 커요. 가만 안 두겠어. 자, 이제 저 보여요?
아? 먼저 하실 거예요?
저 보여요? 제가 먼저 할게요.
네, 갑니다.
아! 아니요.
아, 웃으면 안 돼. 왜냐면 <laughs> 나도 그럴 수 있거든.
노매너 아니에요? 다 부셔버리겠어. 가볼게요. 아!
오.
Oh my God!
자, 갑니다. 기억이 안 나. 저 앞에서 하는 거죠? 기억이 안 나.
자, 과연 N의 실력은?
우와, 무거워. <laughs> 아, 나 진짜.
똑같이 쳐서 말도 안 돼. 그거 저 앞에서 하라고요.
<laughs> 아, 네.
그냥 뒤에서 하지 마시고요. 자, 이제 연습은 끝났어요.
아!
아, 약간 도전해볼 법한데.
어?
<laughs> 앤디한테 도전해볼 법한데.
어? 한 몇 년 만에 쳐보는 거니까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자, 과연.
예? 어? 이쪽으로.
잘 갔는데.
어?
잘 갔어.
어. 아직 포즈가 잘 안 나와. 이게 숭 나와야 되는데 혹시 안 나오네.
될 수가 없죠. 제가 이기겠습니다. 제가 도전해 보겠습니다.
아! 이걸로. 오, 잘 간 것 같아.
됐어!
Oh my God.
됐어! 아, 됐는데. 까비. 오른쪽 끝에 있는 건 왼쪽 끝으로 와요. 그래서 수직으로 보내요.
오.
어? 아씨. 유튜브로 배웠는데.
하나, 둘, 셋.
잘 놓은 것 같아요. 됐어요. 아, 힘이 없어요. 확실히 공이 힘이 없어요. 공이 가벼우니까 밀고 못 가요. 과연? 더 많은 쪽을.
아유. 괜찮아. 2점 차밖에 안 돼. 오, 잘 갔다, 잘 갔다.
Yes! 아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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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오.
아, 손가락 빠졌어! 씨!
어?
과연 이번에는?
아!
아,
자.
잘 던졌어요. 과연? 아, 그래도 잘 쓰러뜨리네요.
아, 점점 하나씩 올라가고 있어, 점수 차이가. 헛!
아,
오. 하나, 둘, 셋.
안 돼! 안 돼!
하나, 둘, 셋.
그렇게요?
하나.
아, 그렇게요?
어?
아, 그렇게 하신다고요?
왼발부터. 왼발부터.
아, 다 저쪽으로 가.
<laughs> 잘하셨어요. 얘는 공을 엄청 바꾸네요. 별로 크게 의미는 없어요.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. 됐어요.
오, 잘했다, 잘했다.
야, 이씨!
아, 손톱 부러졌어.
왜 가운? 역시 손톱 정비를 하고 오셨어야죠.
아,
준비를 했어야죠.
처리해주세요.
됐다. Yes.
오. 어?
잘 던졌어요. 아, 깝이다. 과연 스페어 처리를 할 수 있을 것인가? 아, 예상했습니다.
아, 뭐라 그러셨어요?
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아, <laughs>
이제 제가 스트라이크를 칠 차례인 것 같아요. 스트라이크를 칠 차례예요. 야!
와우.
야! 씨!
오.
한가운데는 그렇죠.
와우.
Yes! 아, 이대로 제가 이기는 게임이 되는 건가요?
아, 나 진짜.
화나신 것 같은데.
아니요. 무슨 소리예요?
<laughs> 아, 볼링은 저렇게 하얀 바지를 입고 오시는 거구나. 오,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트라이크가 칠 때가 됐어요. 칠 때 된 것 같아. 아, 빠졌어요. 빠졌어요.
아니야, 잘 간 것 같아. 여러분, 이번이 기회입니다.
안 돼요.
저에겐.
아,
저에겐 이번이 기회입니다.
근데 점수 50점이네요.
아니, 자꾸 절로 빠지는 거냐고.
박수 쳐줘야지. 할 수 있다.
아, 세상 웃김이 있어, 없어, 진짜.
뭐 어디서 놓는 거야? 됐어요.
오!
왜?
하나가 남냐? 우와!
야! 야! 야!
한 번만 더. 조소연 한 번만 더.
제 차례 아닌가요?
네?
와!
처리해주세요.
어?
아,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어요.
제 스트라이크 한 방에 지금 떨어지신 거.
스트라이크를 너무 잘 쳐놔가지고.
네, 거만하면 안 돼. 또 요번에 못 할 수 있으니까. 아, 자꾸 절로 가.
안 돼, 그거 쳐야 돼. 쳐야 돼. 아, 아쉽네요. 아쉬워요. 한 번 더 쳐볼까요?
한번 쳐봐봐요.
아,
맞았다. 와우.
야, 씨.
아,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된 거 맞다.
맞지?
아,
아, 안 돼, 안 돼. 와!
자꾸 뒤쪽으로 가.
화나신 것 같은데.
아니, 왜 자꾸 뒤쪽으로 가는 거야?
화나신 것 같아요.
이렇게.
아니, 자세는 좋은데요. 사진으로 보니까 영상으로 보나 자세는 좋네요. 확실히 배운 사람이네요. 점수가 안 나와서 그렇지. 자세는 배운 사람이에요. 아, 잘 쓰러뜨리네요. 두 번째는 진짜 게임이기 때문에
아, 이게 진짜 게임이에요?
봐주지 않겠습니다. 아,
오, 잘 갔다.
야, 씨. 몸에 힘을 빼서 다섯 번째 칸으로.
됐다, 됐다, 됐다.
Yes!
와우.
과연
줄게요.
N의 실력은?
아,
과연? 잘 던진 것 같아요. 된 것 같아요. 아, 스르륵 연습이 됐기 때문에 팔로우 스윙을, 아, 이게 뭡니까?
하나. 핫.
잘 던진 것 같아요. 이야, 저거를 어떤 선택을 하실지.
잘 간. 아이씨.
아, 그쵸. 하나 있는 쪽으로 가죠.
왜 이쪽으로 안 가요? 뭐야, 지금 배꼽 잡고 웃으시는 거예요?
예?
잘 갔. 핫!
와우.
라인은 되게 잘 가는데.
가운데로 잘 던지죠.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. 가운데로 잘 던진다고.
근데 잘 던지면 뭐해?
안 쓰러지는데요? 됐다.
갔다, 갔다, 갔다.
우와! 우와!
하나.
이번에는 제일 오른쪽으로 던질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, 어? 아닌데? 잘 던졌는데?
예!
스트라이크예요. 축하해주세요. 와.
잘 갔는데.
우와! 가볍게. 아! 아, 역시. 애니 그럼 그렇지. 아쉽네요.
손톱 너무 아파. 손톱에 부러 들렸어.
감정의 기복이. 선수 보호 차원에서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선수 보호 차원에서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너무 아파요.
저는 그럴 줄 알고 손톱을 깎았죠.
저 한 번 해야지. 아, 아파.
아, 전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니, 한 번 잘하고 한 번 못하고. 오, 좋다.
와! 살포시.
핫.
진짜 슬프네. 역시 뭐든지 배워야 돼요.
아, 아직 늦지 않아.
잘 가요. 지금 잘 가고 있어요. 잘 가고 있어요.
화이팅, 화이팅.
자, 4번 남았습니다. 4번 동안에 스트라이크 한 번은 꼭 쳐내겠습니다.
아, 또 말 안 쉬고서 하네. <laughs> 잘 갔는데.
그렇지!
오!
자!
아, 이 시점에 스트라이크 하시면 어떡해요.
제가 분명 말했잖아.
아우, 나 진짜. 어? 아, 진짜.
잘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점수 보면은 그냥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진짜. <laughs> 뒤에서 자꾸 뭐라고 <laughs> 중계하시는 거.
아니에요.
아, 진짜.
자세는 또 잘 치는 것 같기도 하고.
잘 던진 것 같아요. 와우! 스페어 처리하셨네요. 박수 드릴게요.
핫!
그렇지.
잘 갔다, 잘 갔다.
야!
아우!
자! 가샤!
분명 쟤한테 잘못했어. <laughs> 아까부터 쟤만 남아, 쟤만.
야씨! 아씨!
출발, 출발.
Yes!
아, 또 절로 가.
애니 기복이 심해요. 잘 던졌어요. 또 두 번째는. 이야, 아깝네요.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
핫!
아, 옆으로 빠졌어요. 까비예요.
잘했어요.
아, 너무 빠졌어요. 두 개밖에 못 치겠는데요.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까비. 우린 초보니까. 아, 손 아프겠네요.
너무 아팠어.
엄지손가락으로 볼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. 마지막이에요.
화이팅!
보여드릴게요.
앤디가 이겼지.
아, 아쉬워요.
핫!
그렇죠. 야!
아.
너! 아, 마지막. 과연.
핫!
너무 잘 갔다. 아, 까비예요. 과연 마지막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경기가 또 종료가 됐습니다.
끝난 거예요? 아, 안타깝네요. 아, 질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는데 앤디가 이겼습니다.
인정, 킹정.
인정합니다.
아, 오늘 가능성을 보셨습니까?
무슨 가능성이요? 저에 대한 가능성이 아니면 뭐 앤디의 가능성?
볼링에 대한 가능성.
네. <laughs> 다시, 왜요? 다시 감을 잡으세요. 제가 중학교 때 근데 뭐 핑계는 아니고 감을 잘 잡으면 할 수 있겠다.
아, 근데 자세는 좋아요.
그죠? 저는 항상 폼은 좋아요.
네. 아, 근데 자세는 좋아. 확실히 저보다 훨씬 좋네요.
사람들이 폼만 보면 되게 잘할 것 같은데 결과를 보면
아, 나는 점수로. 나는 가운데 레일로만 잘 굴리면 되니까.
그렇죠. 아, 근데 제가 잘 굴렸어요.
가운데로만 갑니다.
근데 그 한 핀 있고 속을 썩이네요.
아, 오늘 저 친구 따로 만나야 될 것 같아요.
그런 개그 하지 말라고 내가.
못 받아주세요.
다음번에는 잘하실 수 있겠습니까?
네.
하긴 뭐 오늘도 이겼는데요.
아, 뭐. 근데 애니랑 해가지고 제가 이기는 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무슨 소리예요 지금.
<laughs> 아, 집에서부터 생각하고 왔어요.
아니, 이 사람이 말이야.
네.
내가 이길 수도 있잖아요. 왜요?
질 것 같지 않다.
왜?
<laughs> 자세는 너무 좋은데 감정의 기복처럼 공의 기복이 너무 심해.
왜? 저 감정 기복은 안 심하잖아요.
아니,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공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지금.
제가 봐도.
그러니까 이게 좌우로 운동장을 넓게 쓰는데
한 달 후에 연습해서 다시 올까요?
한 달 후에 또 이거? 이것도요? 아, 오케이.
오케이?
예, 오케이.
한 달 후에 저 연습합니다.
네.